자원관리죠. 예. 자, 조직 편성. 아까 조직 크면 예빈법 삼 조, 편성 예, 삼 조 이. 자, 자원관리. 자원관리가 뭡니까? 우리 병역법에 자원관리 나왔잖아. 아니, 병역법에 자원관리에서 예, 복무기관장은 복명, 그리고 병직관리기관장은 병명, 예, 복무기관장은 국기공장은 예, 복귀표 명부, 그리고 병직관리기관장은 병기표 명부. 이거잖아. 그게 자원관리. 그 자원관리 파트가 붙어있다 했듯이. 예. 자, 그래서 일 절이 개요. 예빈 조직이 똑같죠? 이거는 예빈법 똑같아. 예. 예, 그리고 예빈 편성 체계. 자, 그리고 이 절이 지역 예빈 편성. 맞죠? 예, 지역 예빈은 먼저 나오고 직장 예빈 나온다. 자, 자, 여기 지역 예빈 편성인데 이 근거가 어디 나와요? 아까 얘기했잖아. 예빈법 삼 조의 이. 이거죠. 자, 쭉 나와요. <clears throat> 구조가 편성 방법. 예, 예빈법의 조편운에서 가장 중요한 파트가 여기입니다. 예, 이게 뭡니까? 어, 예빈 지역대, 중대, 기동대. 사실 이 내용이 가장 핵심이에요. 여기는 기본으로 두 문제 이상 나와요. 예. 근데 이 내용이 사실 예, 분량이 일 쪽밖에 안 되잖아요. 예, 우리가 배울 때는 이게 꽤 두꺼웠어요. 그런데 이게 <clears throat> 그 내용을 이, 이게 조편운 하면서 대부분 빠뜨린 거야. 뺐어. 빼고 나니까 읽어보니까 이해가 안 돼. 왜? 전부 다 별표에 들어가 있으니까. 별표에. 그래서 별표가 시험 범위에 추가됐어. 예, 별표 내용을, 주요 내용을 별표에 집어넣다 보니까 시험 칠 때 이해가 안 되거든. 예, 이해가 안 되니까 별표를 추가시켰어. 그러니까 이제 십구 년도 별표 추가됐어요. 근데 그 별표 추가됐을 때 별표에서 여섯 문제 나왔어. 엄청 많이 나왔어. 예. 자, 원래 전방에 나옵니다. 아, 후방에 나옵니다. 예, 별표. 자, 그죠? 별표. 어, 근데 이제 별표 내용 중에도 사실 별표는 그 표는 시험 내면 안 돼. 그렇다 보니까, 예, 지금 뭡니까? 방침 보류자, 전면 일부 보류자, 연기자, 막 그 구성 문제를 엄청 내. 예, 구성 문제 엄청 내면 안 돼요. 구성 문제는 볼까. 예. 그러니까 그 문제가 계속 나와요. 예. 자, 그건 뭐 강의합니다. 예. 그래서 별표, 어, 방침 전면 일부 보류자, 방침 전면 보류자 십팔 명, 일부 보류자 이십이 명. 맞죠? 자, 우리 예빈법은 북기 보류자. 자, 그 내용이 교육훈련에 있던 것을 지금 조편으로 옮겼어요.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는 시험 범위가 아니었어요. 왜? 이게 옮겨버렸으니까. 근데 이천이십삼 년도 전반기부터 시험 범위에 포함이 됐어.
그런데 원래 전방에 또 안 나왔어, 그 파트. 왜 그래요? 옛날 거 보고 뺏기다 보니까 안 나왔으니까 안 내. 그러니까 이 년 전에 시험은 나왔어요. 예. 자, 별표해야 돼요. 어, 뭐 하여튼 시험 범위가 돼 있으니까 한번 보면 됩니다. 예. 자, 지역대, 중대, 그 다음에 기동대. 예, 아주 중요합니다. 여기는 별표 내용도 많이 나와. 자, 그래서 이게 핵심 내용이에요. 그리고